안녕하세요. 마인드성형외과 이영택입니다. 오늘은 이제 2024년 마지막 촬영인데 이제 연말 결산하는 의미로 어떤 일들이 있었고 올 한 해는 어땠는지 좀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24년은 처음으로 안 아팠던 한 해 같아요. 작년까지는 제가 뭐 거의 해마다 큰 게 하나씩 터져서 뭐 수술을 받던지 뭐 좀 치료를 좀 집중적으로 받던지 하는 건강의 악화가 올해는 처음으로 아픈 데 없이 무사히 잘 지냈던 한 해 같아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그게 참 의미가 있고, 그리고 병원으로서는 다들 아시다시피 병원도 많고 경쟁도 치열한데 그 와중에도 자리를 잘 지킬 수 있게 도와주신 분들께 많이 감사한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걸 갑자기 왜 물어보세요? 그때 뭐 해볼 거 다 해봤고 목표했던 거 다 해봐서 이제는 좀 진짜 즐길 수 있는 그런 취미생활, 저한테 사실 숨기고 싶지만 되게 뜻깊었던 그런 취미 골프인으로서 또 한 해가 됐던 것 같아서 무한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, 올해 제일 많이 하신.
올해 뭐 코수술 제일 많이 했죠.
이영택이 찍은 1매출 1등.
글쎄 뭐 한 모르겠어요. 한 3만 원 되려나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.
하루에 제일 많이 하신 수술 몇 건?
저 많이 한 게 뭐 5, 거의 이제 3개 정도로 고정해서 하는데 간혹 이제 뭐 조금 간단한 거 껴서 하면 4, 5건 정도.
올해 제일 크게 쓴 돈.
저요? 올해 돈 쓸 일이 별로 없는데. 아, 겨울 잠바 사느라고 한 200만 원 쓴 것 같은데. 겨울 잠바 산 거? 네. 뭐 좀 싼 거 입는데 이번에 좀, 네, 추울 것 같아서 두꺼운 건 좀 비싸더라고요.
올해 수술하면서 제일 힘들었던 순간은?
아내가 다 좀 예상과 다르게 너무 망가져 있어갖고, 아니 되긴 되는데 제 욕심만큼 안 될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.
올해 수술하면서 제일 행복했던 순간은?
결국 결과가 제일 좋을 때죠. 제가 봐도 이건 대박이다 싶을 정도로 그런 부분이 제일 행복함을 느끼는 것 같아요. 너무 잘 나왔다. 그러니까 결과 제일주의.
자, 올해 수술한 연예인은?
뭐 그다음에 네, 그 정도입니다. 돈 떨어져서 병원에 오는 분들이 있어요. 약간 막 자기 생활비가 없어갖고 아니면 뭐 진짜 돈이 급해서 수술받았던 병원 돌아다니면서 협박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막 좀 전문적으로 공부를 해와서 1년에 한두 명, 잘 없는 편이긴 한데 한두 번씩 걸리거든요. 그런 분들 만나면 진짜 힘들죠. 무고죄나 이런 것들, 그런 걸로 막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나 어떤 단체의 약점을 이용해서 협박하고 무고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경제적 이득을 편취하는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은데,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지고 있는 추세긴 한데 그래도 아직 저희 뭐 병원 쪽에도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고, 돈 이런 걸 떠나서 마음이 되게 힘들죠. 그런 것 상황들에 연루가 되거나 이렇게 그런 고민을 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소모적이고 힘들죠.
진짜 적극적으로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은 실제 본인이 수술 받으시고 그 경험담을 공유를 해주시는데 그 파급력이 큰 분들이 또 진짜 많더라고요. 요새는 또 이렇게 미디어 시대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저희 항상 고맙죠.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복 받으실 겁니다. 맨날 유튜브 맨날 보시고 오시는 분들이 맨날 한 번도 안 빠지고 실물이 훨씬 <laughs> 낫다고 다른 사람이더라고 할 정도로 좀 차이가 많이 난다고. 하여튼 올해는 제가 실물이 더 나은 이영택이었고 내년에는 화면이 더 나은 <laughs> 이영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우리 강우 형 진짜 뭐 요새 좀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어하는데 힘내시고 좋은 거 많이 드시고 수술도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내년에 한번 또 잘 버텨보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어요. 성형지식 캐치, 마인드 캐치. 2025년도 2024년처럼 항상 최선을 다할 테니 내년에도 같은 사랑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하여튼 올해 잘 마무리하시고 내년에는 또 색다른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